주님이 말씀하신다. 너희가 지은 모든 죄악을 떨쳐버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갖추어라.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고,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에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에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거기에서 결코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는 의로움을 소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의로움이 어떤 의미냐면 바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길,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희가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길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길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 그러니까 그들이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방법, 이게 무엇이었냐면 계명을 어기지 않고 잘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잘 지키는 것. 이게 계명을 잘 지키는 것이 이렇게 말만 들어보면은 당연히 계명을 잘 지켜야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게 맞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거기까지는 맞아요. 근데 거기서 계명을 잘 지키다 보면 우리 안에서 어떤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냐면요, 예, 계명에 쓰여져 있는 대로만 지키게 됩니다. 쓰여져 있는 대로만. 그래서 예수님이 예를 들어줘요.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에 넘겨진다. 자, 이 계명에서는 살인해서는 안 된다 라고 쓰여져 있죠. 그러니까 이 계명을 지키는 방법이 뭐죠? 사람을 1번 사람을 죽이는 것, 2번 사람을 웃기는 것. 자, 몇 번이에요? 예? 몇 번? 몰라요? 내가 문제를 너무 어렵게 냈나? 예. 사람을 죽이는 거, 그것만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제한테 바보라고 불러도, 멍청이라고 해도, 형제한테 막 화를 내도 죄졌다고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왜요? 사람을 죽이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이 계명 잘 지켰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갖고 하나님과 이렇게 관계를 맺게 되게 되면 그 관계가 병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대표적인 우리들의 이 대표적인 모습 중에 하나가 요즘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판공성사입니다. 판공성사 왜 보세요? 1번 성사표가 나와서 본다. 2번 솔직하게 대답하세요. 예수님의 부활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본다. 몇 번이에요? 진짜요? 네, 그러면 다행입니다. 근데 간혹가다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판공성사표가 나와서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성사표가 나와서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죄를 고백을 잘 못하셔요. 죄가 생각도 안 나요. 왜 그럴까요? 판공성사표 나올 때만 고해성사 보니까, 1년에 두 번만 성사 보니까.
1년에 두 번 성사를 보는데 그 전 판공성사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내가 다 헤아립니까? 고백할 죄가 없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냥 성사 본 걸로 끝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느님의 은총도 머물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자, 다 같이 따라합시다. 불쌍한 사람들. 더 크게 불쌍한 사람들. 불행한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일독서를 보죠. 내가 정말 기뻐하는 것이 악인의 죽음이겠느냐? 주 하느님의 말이다. 악인이 자기가 걸어온 길을 버리고 돌아서서 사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느님께서는 고해소에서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아주 간절히 바라고 계세요. 그러나 그가 저지른 모든 죄악은 더 이상 기억되지 않고 라는 이 말씀처럼 고해소를 나가게 될 때 우리가 고백한 모든 죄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다 사라지게 해주십니다. 더 이상 기억되지 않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기억에서도 사라지게 해주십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신비입니까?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사람으로 만들어서 내보내줍니다. 이 신비를 믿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1년에 판공성사 나올 때만 고해성사 못 봅니다. 절대로요. 왜요? 내 영혼이 정말로 완전히 깨끗해진다는 이 신비를 믿고 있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갔는데 여기다가 고추장을 한 사발 흘렸어요. 자, 1번, 나는 이 옷을 내일도 입을 것이다. 2번, 나는 고추장 묻자마자 곧바로 세탁기에 내서 빨 것이다. 자, 몇 번입니까? 몇 번이에요? 몇 번이요? 근데 왜 여러분들의 영혼은 1번입니까? 예? 고추장도 묻어있고 간장도 묻어있고 영혼이 그렇게 여러분들 깨끗한 옷이 뭐가 묻으면 우리들의 심리가 어떡합니까? 바로바로 빨고 싶죠. 근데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 여기도 묻고 해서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 옷은 언제 입어요? 예, 작업할 때. 그래서 작업복이 되는 겁니다. 그냥 아무거나 막 묻어도 될 때. 우리 영혼이 작업복이 돼서는 안 되죠. 바오로 사도가 우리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례받았을 때 여러분들은 그리스도를 옷 입듯이 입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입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 어떻게 관리하십니까? 하느님은 그 누구도 떨어져 나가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그 누구도 죄 속에서 죽음으로 걸어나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왜냐? 그토록 우리가 하나님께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토록. 내 영혼이 그 죄로 얼룩져 있는 상태를 하나님이 바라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장 슬프게 바라보고 계세요. 그런데 고해소에 와서 그걸 다 빨아주려고 다 깨끗이 씻어주려고 하는데 하는 얘기가 저는 고백할 게 없습니다. 생각이 안 납니다. 하나님, 저는 아침 기도도 했고 저녁 기도도 했고 묵주 기도도 매일 바치고 평일 미사도 매일 나오고 주일 미사도 매일 나옵니다. 이렇게만 얘기해요. 죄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하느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엄청나게 슬프겠죠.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잃어버리는 것을 상상하실 수도 없습니다. 고해성사는 이런 하느님의 마음이 온전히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을 바라보면서 사람만 안 죽이면 내가 나쁜 말 다 하고 저 사람 망신시키고 저 사람에 대해서 험담하고 바보 멍청이라고 얘기하고 미운 감정을 갖고 있고 그러면서 제단 앞에서 하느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 바리사이의 의로움이 아니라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 안에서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라는 이 하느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기를 바라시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들도 고해성사를 그렇게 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부활 전에 고해성사를 보아야 한다. 이것만 바라보는 신앙인이 아니라 고해성사를 통해서 나의 죄를 다 지워주시는 하느님, 내가 다시 생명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시는 하느님, 나를 그토록 사랑하고 계시는 하느님, 나를 잃어버리기를 절대로 바라지 않으시는 하느님, 그런 하느님을 우리가 고해성사를 통해서 만날 수가 있어야겠죠.
고해소로 올 때마다 이 하느님의 마음을 제발 좀 기억해 주십시오. 제발 기억해 주십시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는 의로움을 갖게 됩니다. 부활 전에 꼭 보아야 할 성사가 판공성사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내 영혼을 다 씻어주시고 나를 아주 소중하게 여겨주시고 내가 어떤 죄를 졌어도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시는 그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성사가 판공성사가 되어야겠죠. 그래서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는 주인공, 그런 은총이 우리들에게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들의 고해성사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부탁합니다. 판공성사표 때문에 나는 고백할 게 하나도 생각 안 난다. 그런데도 억지로 고해소 들어가서 신부님 저는 지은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는 얘기할 수밖에 없다. 그러신 분은 저기 고해소에 판공성사표 함이 있어요. 그냥 거기다가 본인 판공성사표 넣어놓으세요. 넣어놓으시고 정말로 하나님한테 용서 청하고 싶을 때 고해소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우리가 고해성사 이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내가 주님께 용서 청하고 세례 때 하느님께서 나에게 입혀주셨던 예수 그리스도라는 옷을 다시 깨끗이 빨아서 은총 안에 머물게 하는 성사가 고해성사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용서를 청하러 오고 그렇게 나의 용서를 청하는 나를 당신의 사랑과 자비로 대해주시는 아버지 하느님을 만나는 성사, 우리가 고해성사를 그렇게 체험하고 또 그렇게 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주겠습니다. 오늘 숙제는 뭐냐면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의로움을 능가하는 의로움을 우리가 가져야겠죠. 그러니까 뭐를 했으니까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이제 잘못된 겁니다. 하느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는 하루를 보내면서 특별히 여러분들 고해성사를 준비하는 하루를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독서의 이 말씀 여러분들은 참 감동적이지 않으세요? 그가 저지른 모든 죄악은 더 이상 기억되지 않는다. 저는 엄청 감동적인데, 저는 이 말만 들으면 바로 막 고해소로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예, 부담스러운 성사, 하느님의 용서가 부담스러운 거죠. 보기 싫은 성사, 하느님의 용서가 나한테 싫은 거죠. 예, 없었으면 좋은 성사, 하느님의 용서가 나에게 아예 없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오늘 하루 하느님과 화해할 준비, 또 이웃들과 화해할 준비를 하면서 우리의 의로움이 정해져 있는 계명만 바라보는 그런 의로움이 아니라 그 계명 안에 담겨져 있는 하느님의 마음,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고 계시는 하느님의 마음을 우리가 오늘 헤아려 보고 체험하는 그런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멘.